요한계시록 이 장 십팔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두아디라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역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자에게 만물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즐겁게 끓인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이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 횃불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기범 집사님 오셨네요.
오, 할렐루야.
어제와 주일날 왔어요. 오늘의 말씀으로 두아디라 교회에 대해서 같이 생각하면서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두아디라 교회.
두아디라 교회.
아, 우리 교회는 보면은 교회마다 아, 나름대로 그 위치한 지역이 다르듯이 그들이 겪는 문제도 아, 같지 않아요. 다를 수밖에 없죠. 아, 이 주님의 편지를 받은 일곱 교회 중에서 두아디라 교회는 비교적 중요한 지역이 아닙니다.
어, 가장 별 볼 일 없는 도시. 예? 무슨 도시?
벨벌리.
가장 별 볼 일 없는 그런 동네가 바로 이 두아디라라는 그런 도시였는데, 어, 지금도 사실은 그 두아디라에 가보면은 두아디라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두아디라 교회가 있는 자리에 그 제가 한번 가봤는데 아무것도 없고 간판 하나만 있습니다.
간판이요?
여기가 두아디라 교회였습니다. 해가지고 두아디라 교회라고 피켓 하나만 이 붙여놨어요.
어, 어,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그 잔디, 잔디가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언덕인데 그 잔디밭에, 어, 잔디도 아니고 그냥 풀이죠. 그 풀, 풀밭에 두아디라 교회라고 팻말 하나만 붙어있는 그런 곳이 바로 두아디라 교회인데, 아, 이 두아디라 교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가장 긴 편지를 보낸 도시가 두아디라라는 곳입니다.
아유.
예. 그러니까 이 그 도시가 위치한 그 위치라든지 또 뭐 이런 그게 뭐 도시가 이렇다 저렇다 이런 것이 중요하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예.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게 보는 것이 사람입니다. 사람. 뭘 귀하게 봐요?
사람.
사람을 가장, 뭐 어, 여기가 화곡동이다. 하나님이 보실 때에 화곡동이 좋을까요? 명동이 좋을까요?
어, 둘 다 좋아.
그건 차이가 나는 게 아니에요. 강남이, 사람들이 볼 때는 강남이 좋고 이렇지만은 또 저번에 그 강남에 사시던 우리 구자훈 목사님은 그 사모님이 한번 그러더라고. 아이고, 이 화곡동은 참 물가도 싸다. 여기가 더 좋겠네. 여기를 오고 싶어 하더라고. 이 살기 좋은 동네.
살기 좋아.
<laughs> 그 뭐 하나님이 보시기에 명동이냐 화곡동이냐 강남이냐 이런 것은 중요하지 않아요.
맞아. 어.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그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이 중요한 겁니다. 사람. 뭐가 중요해요?
인간.
그러니까 사람이 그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그야말로 신앙 좋은 사람. 따라 신앙 좋은 사람, 믿음 좋은 사람.
신앙 좋은 사람. 믿음 좋은 사람.
그러니까 믿음 좋은 사람 이런 걸 원하는 거지. 뭐 그 사람이 돈을 얼마나 가졌냐, 권력을, 대단한 권력을 가졌냐, 우리 하나님 편에서는 그런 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실제로 우리가요, 비행기를 타고 저 하늘로 올라가 보면은 밑으로 이렇게 쳐다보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똑같아요. 성냥, 성냥꽃 같은 아파트가 막 백 층짜리 아파트가 있어도 위에서 쳐다보면은 몇 층처럼 보여요?
그냥 일 층이에요, 일 층.
일 층.
위에서 그 위에 머리밖에 안 보여. 옆에서 보면 물론 높은 건 높고 그렇지만 비행기 타고 위에서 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저 우주 멀리 구만리장천에서 이 지구를 바라보시면은 뭐 별로 눈에 띄는 게 없습니다.
가서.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시는 것은 신앙 좋은 사람, 예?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공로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 그런 이 믿음의 사람을 아주 귀하게 여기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훌륭한 사람, 좋은 사람, 위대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실제로 누구냐? 바로 믿음 좋은 사람들이 믿음 좋은 사람. 뭐 세상에서 위대하다, 훌륭하다, 대단하다, 또, 또 이래 보면 그래요. 진짜 세상에서 위대하고 훌륭한 사람들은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위대하더라고. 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가장 존경받고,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라면 온 세상에서 볼 때에 링컨, 또 슈바이처, 리빙스턴, 나이팅게일 다 뭐하는 사람들이에요?
예수 믿는
다 예수 믿는 사람들. 뭐 우리나라 세종대왕이라면은 한국 사람이나 알지 아무도 모릅니다. 에? 뭐 이순신 장군 누구만 알아요?
우리만.
우리 간부 입사 정도 알지. 저 뭐 일본만 건너가도 아 일본은 알겠다.
예.
천지 원수잖아요. <laughs> 이순신 장군은 일본하고 뭐가 된다고요?
왼수.
원수가 돼요. 우리나라는 또 독립운동가 중에서 안중근, 안중근 의사이라면은 대단히 알아주잖아요.
유관순.
안중근 의사 그 불글씨 하나 써놓은 거요. 이런 게 막 그냥 뭐 수억씩 합니다. 요즘. 거기 경매에 나오면. 예? 근데 일본 사람들은 안중근이를 뭐라고 그래요?
범죄자.
범죄자가 아니에요. 살인자예요.
아, 살인자.
살인자. 누구를 살인했어요?
히, 히도, 이토 히로, 이토 히로.
이토 히로부미를 죽였잖아요. 이동방을. 예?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은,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실제로 유명한 사람들은 바로 예수 잘 믿는 사람, 하나님 잘 섬기는 사람, 남을 위해 희생한 사람, 기독교 복음의 정신을 가지고서 예수 믿는 믿음을 가지고 흑인을 위해 희생했던 그 링컨 대통령, 또 저 아프리카에 갔던 슈바이처, 리빙스턴, 전쟁터를 돌아다니면서 군인들 상처를 치료해 주었던 나이팅게일, 이런 사람들이 존경을 받고 높임을 받는 아주 위대한 사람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여기는 사람들은 믿음 가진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예.
할렐루야.
예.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요, 신앙 가진 사람. 예?
이 두아디라라는 곳은 행정적으로 혹은 종교적으로 별로 중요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아디라는 또 특이한 게 있어요. 상업적으로는 아주 중요한 지역이 바로 이 두아디라입니다. 예? 어떤 면에서요?
상업,
상업적으로 아주 중요한 지역이 바로 이 두아디라라는 곳이었는데, 이 두아디라는 사실은 그 당시에 뉴욕과 같은 도시였어요.
상업,
뉴욕. 예? 오늘날 뉴욕은 전 세계적으로 무엇으로 유명한 곳입니까?
금융,
금융, 금융,
경제적, 경제적으로 유명한 곳이죠. 어? 세계 경제의 가장 중심에 바로 뉴욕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마찬가지로 이 두아디라는 곳은 그 당시에 세계 경제 절반이 두아디라 중심으로 움직였어요. 예, 온 세계 경, 그때는 뭐 세계 경제 해봐야 그 유럽 지역, 또 아프리카 그 뭐 근처죠.
와인,
중국까지는 아직까지 그렇게 막 넓게 퍼지지 않는 그런 시절이었는데, 중국이나 이런 동네는 아직까지 막, 어, 좀 미개인들 사는 그런 지역들이죠. 그러니까 별로 이 중요하지 않은 그런 도시였지만 상업적으로 볼 때는 세계에서 가장 중심 도시가 바로 어디였다고요? 두아디라라.
두아디라,
상업이 가장 발달된 곳. 그러나 이 당시에 두아디라에는 모직, 또 직조, 염색, 요 이런 이 업종이요, 동업조합이 굉장히 발달해 있었습니다. 따라해 동업조합.
동업,
동업조합,
동업조합이 뭐예요?
노, 노조, 협동조합, 협동조합,
아니죠. 같은 장사들끼리 모여서 조합을, 요즘 말하면은 그야말로 협동조합이에요.
협동, 협동조합,
어, 같은 업종들끼리, 그리고 수산업 협동조합, 농업협동조합, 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상업,
그러니까, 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그 당시 두아디라에는 양모, 양모가 뭐예요?
양털,
양털, 양모 산업, 또 염색 산업, 이런 것이 굉장히 발달된 곳이 바로 두아디라라는 곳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두아디라 출신의 한 성도를 알고 있죠. 누굴까요? 두아디라 사람. 성경 한번 찾아볼까요?
아, 성경.
어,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 한번. 사도행전
음,
십육 장 십사 절.
두아디라 교회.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 이백십오 페이지
루디아.
십사 절. 예. 한번 읽어보세요. 십사 절 시작.
두아디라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는
아,
루디아라는
루디아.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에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시니라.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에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하신지라.
그러니까 이 누가 나와요?
두,
루디아.
예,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 따른 루디아.
루디아. 루디아. 루디아.
그러니까 루디아가 두아디라 사람인데 자색 옷감 장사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그리고 이 바울 사도가 빌립보에 들어갔을 때에 가장 먼저 예수 믿는 사람, 그 사람이 누구예요?
루디아.
바로 자주 옷감 장사 루디아입니다. 이 사람이 바로 어, 이저 저 두아디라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그러니까 유럽 최초의 개종자죠. 따라 유럽 최초의 개종자.
유럽 최초의 개종.
유럽 최초의 개종 루디아.
그 사람이 바로 누구라고요?
루디아.
두아, 두아디라 사람, 자주색 옷감 장사
루디아. 루디아.
루디아.
두아디라, 루디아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루디아.
그래서 이 루디아는 그 당시에 아주 고가품인 염료를 취급하던, 옷감을 취급하던 그런 분이 바로 루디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키를 그다음
이분을 통해서 이제 바울 사도가 유럽 지역에 복음을 전가할 수 있는 빌립보 교회를 세울 수 있는 어떤 그 틀을 마련하게 되는 이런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이 두아디라 교회의 문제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따라해 두아디라 교회의 문제.
두아 면제.
두아디라 교회
이 두아디라 교회도 사실은 문제가 버가모 교회 문제하고 비슷하게 다를 바가 없어요. 다른 것이 아니라 음행과 우상숭배입니다. 따라해 음행과 우상숭배.
음. 음행과 우상숭배.
뭐가 문제라고요?
음행
음행과 우상숭배.
음행과
우상숭배.
그러니까 이 버가모 교회, 버가모 교회도 사실은 뭐가 문제였어요?
음행 우상숭배.
음행과 우상숭배잖아요.
니골라
어, 발람의 교훈, 니골라당. 그런데 이 두 교회 상황이 전혀 어, 달랐습니다. 어떻게 달랐느냐 하면 버가모에는 사단의 본부가 있는 곳이었어요.
권자.
뭐가 있었어요?
사단
사단의 권자.
사단의 권자, 사단의 본부가 있는.
본부.
그러니까 이 버가모 교회는 외부 핍박이 엄청나게 심했습니다. 예? 외부에서 그냥 교회를 갖다가 막 핍박하는 거예요. 사단의 본부가 있어가지고 교회를 핍박하는 그런 곳이 바로 버가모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두아디라 교회는 외부 핍박이 전혀 없는 곳이에요. 예?
두아디라는 어떤 곳이라고요?
외부 핍박.
어, 교회를 핍박하는 이런 것이 전혀 없는 곳이 바로 두아디라 교회입니다. 그러면은 도대체 이 두아디라 교회는 무엇이 문제였느냐? 두아디라 교회는 다른 게 아니라 안에서 생겨난 문제예요. 어디서 생겨난 문제?
안에.
안에서. 그러니까 외부의 핍박은 없었지만은 사실은 외부의 핍박이 겁나는 겁니까? 안의 문제가 겁나는 겁니까?
안에.
안에. 안의 문제가 사실은 더 겁나죠. 어, 핍박보다는요, 거짓 교훈으로서 두아디라 교회를 공략하려고 사단이 아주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요 보면은 다시 그, 어, 요한계시록 이 장 한번 봅시다. 요한계시록 이 장 어, 그 이십 절 한번 봐봐요. 이십 절.
이 장 이십 절.
이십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러나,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그러니까 이 지금 이세벨이라는 그런 여자가 등장을 하고 있는데, 이 이세벨이 어? 이 두아디라 성도들을 가르쳐 꾀어가지고서 어, 사단을 숭배하고 숭배하게 만들고 음행을 하게 만드는 이런 아주 엉뚱한 짓을 하고 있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사단은 여러분 가만히 보면은 어떤 그 환경을 활용을 해요. 뭘로 활용을 해요?
환경.
환경을 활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세요. 환경을 따라가기가 쉽습니까? 진리를 따라가기가 쉽습니까?
환경.
환경을 따라가기가 훨씬 쉬워요. 어? 화곡동에 살면은 어느 동네 사람처럼 살아야 돼요?
화곡동.
화곡동 사람처럼 살고, 명동에 살면은 명동 사람처럼 살고, 강남에 살면은 좀 폼도 잡고 빼딱빼딱거리고, 예? 사람 사는 게 그렇잖아요. 사람 사는 게 내가 사는데 그 환경을 따라가는 게 참 쉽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진리를 따라가는 것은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두아디라 교회는 사단이 누구를 공략합니까? 이 두아디라 교회를 공략하기 위해서 그 내부적인 반란을 일으키는 내부 반란, 다른 내부 반란.
내부
네? 이세벨이라는 여자가 일어나서 이 두아디라 교회를 가르쳐 꾀어가지고서 이 음행을 하게 만들고 우상숭배하게 만드는 이런 일이 바로 두아디라 교회에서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가 환경을 따라야 됩니까? 진리를 따라가야 됩니까?
진리를 따라가야 돼요. 따라해 진리. 그리고 환경을 따라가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환경은 누가 사용한다고요?
마귀.
마귀가 사용합니다. 그런데 진리는 누가 가지고 계시는 겁니까?
예수님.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이 살아갈 때는 하나님을 따라서 진리를 따라가야지 환경을 따라서 그냥 그게 그냥 환경에 익숙해버리고 따라가면 그거는 결과적으로 알고 보면 누가 주도하고 있는 거라고요?
마귀.
마귀가 주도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절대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변화무쌍한 환경을 따라가서는 안 돼요. 예? 환경이 어떠하다고요?
변화무상.
변화무쌍. 변화무상.
변화무상.
환경은 그냥 수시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그 환경을 따라가다 보면은 신앙의 줄을 놓치게 돼 있어요. 어? 진리의 길을 버리게 돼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언제든지 진리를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따를 길은 진리의 길이지 환경을 따라가면 그 환경에 다 묻혀버리고 말아요. 예? 환경이라는 것은 여러분 절대로 예수 믿기 좋도록 만들어가는 환경은 세상에 없습니다. 예? 믿음 생활 잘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절대로 없어요. 그러니까 믿음 생활 잘 하기 위해서는 환경을 내가 지배하는 거지 환경을 따라가서는 안 돼요. 따라서 환경을 지배하자. 환경을 어떻게 하자고요?
지혜하자.
환경을 지배해야지 환경을 따라가 버리면 안 돼요. 환경을 따라가 버리면 그 길은 멸망의 길입니다. 어? 음행이 있고 우상숭배가 있고 죄 짓는 길이 있고 이게 바로 환경을 따라가는 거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환경을 따라갈 것이 아니라 진리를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두아디라 교회는 마귀가 그 내부를 막 뒤집어 가지고서 분위기를 아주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교회가 바로 두아디라 교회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 사단이 뭘 활용을 했냐면은 이 지역적인 특성을 잘 활용을 했어요. 따라서 지역적인 특성.
지역적 특성.
그러니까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이 두아디라 지역에는 뭐가 발달이 됐다고 그랬어요?
상업.
상업이 발달이 되니까 뭐가 또 만들어져 있다고?
협동조합.
동업조합. 따라서 동업조합. 이 동업조합이 아주 발달된 그런 곳입니다.
동업조합.
그런데 사람들이 이 동업조합에 가입을 해야 될까요? 안 해도 될까요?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안 하면은 먹고 살 길이 없습니다. 에? 그 요즘 저 어디 회사 들어가면은 어디 가입해야 돼요?
노조.
노동조합에 가입을 해요. 에? 그 마찬가지로 이 당시에는 만약에 동업조합에 가입을 안 하면은 동업조합에서 이 사람들을 장사를 못하도록 만들어버립니다.
네, 동업조합을 여러 연합을 해가지고서 한마디로 왕따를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기는 장사도 못하고 나중에 문 닫아야 돼요. 반드시 어디 가입을 해야 돼요?
길드.
동업조합에 가입을 해야 돼요. 예? 또 뭐, 방금 뭐라고 길드라고 그랬어요?
예.
길드도 알아요? 그거 내가 내일 그거 설명할 건데. 그러니까 이 동업조합에 가입을 안 하면은 이 사람들이 먹고 살 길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주 옷감 장사를 하는 사람들은 어느 조합에 가입을 해야 돼요?
길, 아, 저, 협동조합.
옥, 자주 옷감 그 조합에 가입을 해야 돼요. 또 염료를 하는 사람들은 염료 조합에, 양모를 하는 사람들은 양모 조합에, 이렇게 가입을 해야 먹고 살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묘조합. 양모조합.
돈 되는 일이 거기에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 들어가면은 무엇부터 하게 됩니까? 우상숭배하고 음행하고 안 하면은 또 조합 직원이기 때문에 안 할 수가 없어요. 안 하면 잘라버려요. 어? 또 잘라버리면 먹고 살 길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 이런 지역적인 특성을, 환경을 누가 활용한다고요? 마귀가.
마고.
마귀가 아주 활용을 해가지고서 사람들을 신앙생활을 잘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이 사람은 환경을 따라갈 것이 아니고 환경은 지배하고 진리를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따라해 환경은 지배하고 진리는 따라가자.
환경을 지배하고 진리를 따라가자.
환경은 어떻게 하고? 지배하고.
지배하고
내가 지배하는 거예요. 내가 환경을 따라갈 필요가 없어요. 내가 지배를 해버리면 돼. 내가 지배를 해버리고 따라갈 때는 뭘 따라가요?
진리.
진리를, 하나님을 따라가요. 환경을 따라가면 인생 망쳐버립니다. 예? 환경은 마귀가 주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로 따라갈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환경은 지배하고 그리고 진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하나님께서 환경도 주셨지만은 진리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네.
환경은 마귀가 지배하고 있지만은 진리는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가 환경은 지배하게 하시고 진리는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진리를 오른손에 꼭 붙들고 이 땅에 있는 모든 환경을 완벽하게 지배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환경 속에서 헤매지 말게 하시고 언제나 진리의 말씀을 굳게 잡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지배하고 세상을 정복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머무는 자리 곳곳에서 그 환경을 완벽하게 지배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말씀의 검을 더하여 주시고 성령의 검을 더하여 주시고 이 환경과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지배해서 이 모든 것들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우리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여 강림하시고 악한 원수마귀 사단의 권세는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의 환경 속에서 다 떠나갈지어다. 다 물러갈지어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넘쳐나게 하시고 진리를 굳게 잡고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말씀 안에 거하는 그런 하나님의 성도를 주시옵소서.
음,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 안에서 거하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아버지 하나님 오셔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늘 주님께 감사하며 영광 돌리시옵소서.
믿음의 믿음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